주식시장의 격변, 지금 쎄크에 집중해야 합니다. 코스닥 상장사 쎄크는 비파괴 엑스레이 검사 장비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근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주가가 팔천 원대에서 일만 이천 원대로 급등하며 변동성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입니다. 단순한 테마가 아닌 핵심 산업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움직임입니다. 제공된 일봉 차트를 분석한 결과 주가는 강력한 상승 파동 이후 현재 단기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다음 레벨업을 위한 숨고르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최근 급등 구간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대규모 순매수 포지션을 구축하며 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차익 실현에 나선 모습입니다. 이러한 수급 주체의 명확한 대립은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기관의 매수세 지속 여부가 핵심입니다. 쎄크의 현재 주가 흐름은 기술적 지지선 테스트 구간에 있으며 여기서의 반등 성공 여부가 단기적인 추세 유지에 결정적일 것입니다. 성장성 높은 기술과 기관 수급이 결합된 쎄크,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냉철한 분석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더 많은 전문적인 주식 정보와 심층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